성경에는 야곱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했다고 되어 있어요. 근데 그 씨름이 영어 성경에 보게 되면 레슬링으로 되어 있어요. 오늘 우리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천사의 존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이백 번 이상의 천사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천사를 만납니다. 예수의 어머니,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도 천사를 만납니다. 예수님도 천사들의 수종을 받는 장면이 있어요. 그래서 가장 많이 천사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는 것은 요한계시록인데 백육십 번 정도가 요한계시록에 등장을 하고 있어요. 천사가 전능하지는 않지만 그러나 사람보다는 엄청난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히브리서 일 장 칠 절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셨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천사들이 나타났을 때 그 천사의 어떤 눈으로 우리가 잘 볼 수는 없지만 바람이 일어나고 또 불꽃이 일어나는 것을 또 영안이 뜬 사람들이 봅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주의 성령이 임하는 역사가 일어날 때 성령의 바람이 불고, 그러니까 영적인 역사가 일어날 때 바람이 불어요. 아무런 느낌이 없는 그런 것이 아니라 어떤 바람이 불고 그 다음에 불이 임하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소리로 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느낄 수 있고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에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아시리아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기 위하여 쳐들어왔을 때 오늘 기도하고 난 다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죠. 아침에 일어나 봤더니 전투도 하지 않았지만 아시리아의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이 다 송장이 돼버리는 그런 엄청난 일들도 누가 해요? 천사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야곱은 천사와 싸웠다는 기록이 있어요. 원문을 보면 씨름했다 그렇게 써있죠. 레슬링했다 그럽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랬어요. 이십육 절에서 천사가 야곱을 이길 수 없다는 의미는 힘으로 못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을 받겠다고 하는 그, 그 어떤 간절함, 치열함, 그것이 너무 컸기 때문에 천사가 당연히 한 번에 그냥 쳐버릴 수도 있지요. 아까 십팔만 오천의 사람들을 송장으로 없애버릴 수도 있는 존재지만 그냥 야곱이 달려듭니다. 나 살려달라고.
응답해달라고. 그러니까는 붙잡는 순간마다 때렸다가는 어떡하겠어요? 그게 아니라 그냥 여기 잡으면 여기 피하고 저기 잡으면 여기 피하고, 그래서 레슬링이 돼버렸어요. 오늘날로 요, 요 하면 주짓수가 돼버렸어요. 주짓수는 끊임없이 그냥 계속 돌고 돌고 돌아서 계속 상대방을 꺾어서 제압해버리잖아요. 레슬링보다 더 무서운 것, 더 힘 있는 게 주짓수라고 하는 건데, 천사가 계속 주짓수 하듯이 레슬링 하듯이 이리 덤비고 저리 덤비면 계속 피하면서 피하면서 계속 야곱을, 그렇다고 해서 떨쳐버리지도 않고 야곱을 죽여버리지도 않고 그냥 계속 계속 피해주고 있는 거죠. 그것을 성경에서는 야곱이 씨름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무쪼록 야곱을 좌절시킬 수 없다고 하는 이 천사는 알아요. 그래서 창세기 삼십이 장 삼십 절에서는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봤다. 그럼 정말 하나님을 봤느냐? 아니죠. 천사를 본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대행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봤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 이름을, 그 장소를 브니엘, 우리가 여호와 니시, 여호와 이레, 여호와 라파, 아니면 또 오늘 브니엘 이렇게 하듯이 니시 이레 라파 하듯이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을 봤다 하는 그러한 장소를 지명으로 남겼어요. 창세기 삼십이 장 오 절에서 허벅지 관절을 천사가 쳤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예전 성경에는 환도뼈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환도뼈를 먹지 않는다고 그랬는데 해석학이 계속 발달하면서 보니까 그게 무슨 뜻이냐면 히브리어를 읽다가 모음을 아에 이오를 갖다가 고대 히브리어에서 발견을 못했어요. 읽는 법을 모르는 거죠. 그래서 학자들이 모음을 만들었습니다. 점 두 개 찍고 세 개 찍고 한 개 찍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히브리어를 갖다가 읽을 수 있게 했어요. 그리고 옛날에 하나님을 감히 이름을 부를 수 없다고 그래서 읽, 읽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세월이 흘러 잊어버려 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 그러지만은 사실은 나중에 가장 근접한 발음이 야훼라고 하듯이, 그래서 히브리어라고 하는 것 이 자체가 이제 계속 해석학이 발달하고 자료가 문서가 발, 발굴되면서 아하, 이게 뼈가 아니고 근육, 특정 그 부분의 근육과 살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뼈가 아니라는 것만은 나왔어요. 어떻든 간에 해석상의 과제로 남아있다, 이렇게 학자들은 이제 얘기하는 걸로 끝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이길 수 있어요? 절대로 못 이기죠. 천사도 못 이깁니다. 근데 여기에서 야곱이 이겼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나중에 아이가 너무 뗐으면 웬만한 사람은 다 져줘요. 자식 이길 부모가 어디 있어요? 손은 안으로 굽는다고 하는 그 엄청난 대전제를 가지고 어떻게 해요? 자식한테 다 져요.
하나님도 똑같아요. 우리 아버지, 창조주 그분에게 우리가 정말 떼쓰듯이 너무 어렵고 힘들어서 막 밤을 지새워 기도하면 하나님이 원칙은 안 된다 그러는 거죠. 담임 목사가 교회에 원칙이 있잖아요. 그런데 원칙을 너무 고수하면요, 뭐라고 그래? 꼴통이야. 그렇게 되면 은혜롭지가 못해요. 그렇게 되면 뭐지요? 경직이 돼버려요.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져요? 고착화가 돼요. 그러면 그 조직이 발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느 날 내가 만든 원칙이었지만 내가 어겼어요. 그랬더니 어느 교인이 아주 지금도 잊지 못해요. 목사님이 그때 뭐라고 하셨죠? 정치적 결단을 했어. 정치적 결단이요? 싹 가고 지금까지 안 와요. 교회 떠났어요. 정치적 결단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원칙이 있죠. 그러나 뒤에 가서 마쿠 교섭도 해야 되고 또 조정도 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봤을 때 그 몇 년 전에 했던 원칙이지만 이제 사람들도 바뀌었고 사람들의 여러 가지 생각들도 다 달라졌는데 원칙만 고수하다가는 나중엔 전부 다 잘라버려야 되고 전부 다 처벌해야 되고 그러면 그게 무슨 은혜로운 교회가 되겠어요? 교회는 은혜로운 곳이에요. 용서를 하는 곳이에요. 크리스 웰이라고 하는 목사가 있어요. 나중에 집에 가서 검색해서 찾아보시면 제 방에도 그분의 책이 많이 있습니다. 서른다섯 살 때 텍사스의 교회, 큰 교회에 담임 목사로 취임해 왔습니다. 그런데 텍사스는 나라가 이 주가 크고 또 워낙 땅들이 넓어서 숲도 많아서 저도 지난번 미국 갔을 때 텍사스의 어느 한인집 별장에 갔습니다. 현관이 이만해요. 양쪽에 두 개의 큰 현관 기둥이 있고 차가 이렇게 들어와서 설 수도 있어요. 저녁 때가 되면 차는 이리 들어오지 않고 마당에다 세워요. 그리고 이 두 기둥 중에 하나는 벽난로고 이쪽 기둥은 바베큐를 만들 수 있는 것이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상을 차려놓고 밥을 먹죠. 그 다음에 총을 쫙 갖다 놨어요. 그래서 이 앞에서 숲을 향하여 거기 과녁을 만들어 놨습니다. 총 쏴요. 또 동물을 또 많이 잡아야만이 가축들, 목장들이 안전하기 때문에 허용을 했습니다. 근데 사냥하다 보면은 사람을 살상할 수도 있어요. 이 크리스웰 목사가 그만 사람을 쐈어요. 사임하게 된 거죠.
그래서 교회 와서 또 그 전에 경찰서 가서 모든 법적인 책임을 다 져야 되니까 하고 교회 와서 사표를 썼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그 교회 교인들의 수준이에요. 이분 사고, 큰 사고 치신 분이죠. 그럼 어느 교회를 가서 누가 받아들이겠어요? 우리가 이 목사님을 용서합시다. 이분이 고의로 한 것도 아니고 의도적으로 한 것도 아니고 젊은 목사님이 평소 하던 대로 사냥 나갔다가 사람을 쏘았는데 우리가 안 받아주면 이분은 영원히 매장됩니다. 그러니 우리가 용서하고 받읍시다. 대단한 교인들이죠. 그래서 이분이 크리스웰 목사님이 너무 큰 은혜를 받았어요. 그 다음부터는 절대로 정죄하거나 단죄하지 않아요. 용서에 대한 설교만 해요. 그러니 얼마나 교회가 부흥되겠어요. 나는 죄 하나도 안 진 목사하고는 안 사귀어요. 그들은 날마다 다른 사람의 죄만 찾고 있어요. 그리고 판단 정죄해요. 단정을 해요. 그러면 피곤해요. 남자도 여자도 자식도 실수할 때가 있어요. 그것을 포용하고 용서할 수 있어야 돼요. 그걸 정죄하고 단죄하고 원칙대로 간다고 해 나가면 싸가지가 더러운 놈인데 그런 인간 만나면 동업도 되기 힘들고 뭘 해도 되지가 않아요. 왜 목사님은 저 죄인을 부르십니까? 별 사람이 다 있어요. 그렇지만 저 사람이 죄를 졌기 때문에 겸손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을 타부시하거나 손가락질하지 않는 거예요. 인간이라는 게 뭐예요? 살아보니까 인간은 한없는 죄인이고 부족하고 실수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 빈틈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물이 맑으면 고기가 안 와요. 수초가 많아야 되고 물이 정도 흐려야 고기가 거기에 많아요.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들은 맑은 것만 원하고 있어요. 아닙니다. 사람은 절대로 완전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은혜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웰 목사님이 그렇게 훌륭한 목사가 됐던 이유는 사랑이 넘치는 포용하는 용서의 말씀을 진정으로 자기가 경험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용서를 전하니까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용서를 모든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됐던 겁니다. 어떻든 간에 오늘 야곱이 이겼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집요함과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자 하는 그 몸부림치는 모습, 그 치열함을 보고 은혜로 져준 거예요. 하나님이 져줬다고 하는 것을 이해 못하는 건 젊은 사람들이에요. 결혼하지 않은 이십 대 사람들입니다. 십 대입니다. 그런데 자식을 낳아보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돼보면 자식을 손자 손녀와 어떤 놀이를 하거나 아니면 팔씨름을 한다고 할 때 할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충분히 아직 이길 수 있는 손자 손녀지만 마지막에 가서는 아이고 하더니 졌다고 그래요. 그리고 우리 손자 최고라고 그럽니다. 자식을 그냥 이겨놓고 짓밟아놓고 던져버리고 난 다음에 씨름해서, 그리고 이겼다고 하면 이 사람 빨리 정신병원에 보내야죠. 다 지게 돼 있는 거예요. 야곱은 오늘 왜 치열한 기도를 이 얍복강가에서 왜 이 밤에 했느냐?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하여 말씀드립니다. 이십 년 전에 야곱은 일흔일곱 살 나이에 고향 아버지 어머니의 집에서 도망 나왔어요. 형 에서가 그 얼마 전에 배고플 때 야곱은 야가 빠질게 형을, 장자권을 또 축복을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여서 받았어요. 나중에 형이 알았죠. 죽여버리고 싶은 거예요. 너무 얄미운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가 살아 눈 딱 뜨고 있는데, 어머니가 딱 품고 있는데 동생 야곱을 때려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드디어 아버지의 눈도 흐리고 어머니도 힘이 빠졌어요. 이제나 저제나 당연히 가족이니까 아들, 큰아들 에서가 시부렁거렸겠죠. 어머니 앞에서 내 저 새끼 내가 죽여버릴 거네. 내 양 언제 내 죽여버릴 거야. 사냥하던 놈이니까 칼도 좋지요. 내 이 칼로 좀 죽여버릴 거야. 아마 그렇게 했을 거예요. 어머니가 빨리 야곱에게 가서 그럽니다. 지금 빨리 도망가라. 네 형이 너를 죽이려고 한다. 그래서 냅다 도망간 게 이십 년 전 쉰일곱 살 때예요. 그때까지 야곱은 장가도 한번 못 간 남자입니다. 지금도 못 갔던 거죠. 일흔일곱 살 때도. 그런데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환난을 당하고 고생도 많이 해서 어느 정도의 재산도 얻고 독립해서 살아서 많은 부를 얻었어요. 생각해보니까 아버지도 그립고 어머니도 그립고 고향 땅이 그리워요. 집에 가고 싶은 거예요. 나이가 들었어도. 이제 나도 아내가 있고 자식이 있어요. 고향이 그리워서 이제 가, 가는 겁니다. 오늘 얍복강가 넘어가면 드디어 자기 고향 땅이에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지금 강을 건너갔을 때 형 에서가 죽인다고 할는지 잘 왔다고 할는지 환영을 할는지 또 며칠 두고 있다가 죽여버리겠다고 벼르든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고민스러워가지고서 자기의 재산과 종들을 떼를 나누어서 건너보냅니다. 그리고 자기는 생각하면 할수록 사람은요, 집착하거나 이렇게 몰입을 하면 막 작은 문제도 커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막 더 고민되다가 막 아주 죽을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야. 기도하는데 마침 또 종이, 종놈이 와가지고 뭐라고 보고를 하느냐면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주인님, 주인의 형님께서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서 글쎄 오네요. 정보가 들어온 거야. 이 큰일 났, 큰일 났구나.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오니까 우리 가족을 아예 몰살을 시키려 버리는구나. 그래가지고 그냥 기도하는데 천사가 나타나니까 냅다 붙잡아 버린 거예요. 천사가 빼버리면 또 붙잡는 거예요. 근데 천사는 알잖아요. 영적인 존재니까. 야곱이 다급한 걸 아니까 계속 씨름하듯이, 오늘날의 용어로는 주짓수 하듯이, 다음번에 이 설교할 때는 주짓수 하는 야곱 그래야 되겠어요. 아무쪼록 격투기를 보면 주짓수가 대단하다는 건 알아요. 주짓수 하는 사람들은 두, 두세 대는 얻어맞아요. 맞지만 어떤지 그냥 딱 끌어앉아가지고서 매트의 바닥에 굴릅니다. 그 다음부터는 계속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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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마지막에 딱 제압을 해버려요. 야곱과 천사가 지금 바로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천사가 네가 이겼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응답이 온 거죠. 네가 이겼다. 그래서 야곱이 정말 이겼겠어요? 그 간절함, 그거 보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용서해 준 거예요. 야곱이 창세기 삼십이 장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잘 들어보세요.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잘 들어보세요. 성경에는 사람의 감정을 묘사하기보다는 추측하도록 하는 경우가 더 많이 있어요. 그런데 삼십이 장 육 절과 칠 절에는 적나라하게 야곱의 마음을 묘사를 했습니다. 아흔일곱 살 됐어요. 아흔일곱 살 나이에 살아야 되겠다는 그 절박함이 치열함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야곱이 패배를 인정할 때 하나님은 져준 거예요. 하나님과의 씨름에서 이기려면 져야 된다고 하는 존 월튼 목사의 책을 제가 읽은 적이 있어요. 하나님의 축복은 야곱의 이름을 바꾸어주는 것으로 왔습니다. 누구의 이름을 만들어 주거나 바꾸어 주는 것은 권위를 행사하는 겁니다. 야곱은 이름을 바꾸는데 동의했어요. 이름은 성격을 드러냅니다. 이름을 바꾼 것은 성격 변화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름 바꾼 변화가 하나님께 굴복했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명칭 하나 더 생기는 것도 성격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집사가 되고 교인이 되고 목자가 되고 권사가 장로가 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자연인으로 살았지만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와서 섭리를 인정하고 내 성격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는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축복의 길을 가려면, 미래의 길을 가려면 과거와 만나야 돼요. 과거가 뭐예요? 형을 속였잖아요. 아버지를 속였잖아요. 그 과거를 만나서 그 형 에서를 만나야 돼요. 그리고 회개해야 되고 화해를 해야 돼요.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는 항상 뭐예요? 회개가 전제가 되는 거예요. 이것 없이는 주를 볼 수가 없고 만날 수가 없고 성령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의 성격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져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들어주세요. 교회를 왔는데도 아직도 자기의 자연적인 천연적인 자아를 처리 못하고 계속 성질 부리고 고집 부리고 기도는 안 하고 회개도 안 하고 과거와 만나지 않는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하나님의 응답은 없고 하나님의 천사가 아무리 많아도 그래서 남의 이야기지 내 문제 해결에 열쇠가 될 수는 없어요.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보면 탕자의 비유라고 하는 유명한 예수님의 비유가 있습니다. 허랑방탕하고 거역했던 작은 아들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뭐예요? 과거를 묻지 않았어요. 왔으니까 아들, 나간 아들이 이제 과거로 아버지에게로 돌아왔어요. 이것이 회개예요. 그러면서 고백하잖아요. 내가 하나님과 아버지에게 내가 큰 죄 졌다고, 큰 죄를 졌다고. 그랬더니 아버지 아무 말 묻지 않아요. 반지 끼워줘요. 새 신발 신겨줘요. 송아지 고기 잡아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와서 자랑합니다. 내 아들 살아 돌아왔다고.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용서예요. 과거를 묻지 않아요. 옛날에 유명한 가수가 노래했잖아요. 과거를 묻지 마세요. 돌아왔으면 과거를 묻지 마세요. 내가 중학교 두 달 다니고 가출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돌아왔더니 어머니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밥 먹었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안 먹었다고. 그때의 된장찌개는 오늘 수십 년이 흘러도 잊지 못해요. 어떻든 간에 본문으로 들어갑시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 들어보세요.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 절에 말씀하세요. 구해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다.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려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주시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땅에서 매야 하늘에서 매주시고 우리가 땅에서 풀어야 하나님이 풀어주세요. 내가 용서를 해야 주님도 용서하세요. 예배당 들어오기 전에 용서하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용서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그 위대한 크리스웰 목사가 어떻게 탄생했어요? 그 교인들의 훌륭함입니다. 그 교인들이 사냥총으로 사람을 사상시킨 이 목사님을 용서한 거예요. 받아들인 거예요. 그것이 그 교회가 부흥화의 길로 갔고 그 목사님이 위대한 목사가 될 수가 있었어요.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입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예, 오늘 우리가 예배당에 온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 왔다는 거예요. 휴가도 좋지만 한번 휴가 때에 예배당 문이라도 한번 열고 들어오셔서 조용히 하나님께 독대해 보세요. 교회의 기도는 응답이 있어요. 우리 지휘하신 이화영 권사님이 두 달 반 전에 암이 발견되는데 구 센티미터인가 그래요. 그래서 같이 원자력 병원에서 이제 엄살 부리지 말고 새롭게 새 출발하자. 우리 교회가 기도해서 지금까지 죽은 사람은 없다. 암 걸려 죽은 사람은 없었다. 그리고 있었을지라도 그 사람은 저기 나간 사람이지 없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그래서 다 같이 기도했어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랬는데 실망스럽더래요. 열흘 전까지, 열흘 전까지, 오늘로 친다고 한다면 열흘 전까지 암이 줄지를 않아요. 그냥, 그냥 그대로예요. 그런데 이제 의사의 모든 씨티고 다 찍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열흘 후에 의사를 만나서, 어, 담당 의사를 만나서 봐야 되는데 십 일 후에 놀라운 사실은 암이 사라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의사도 놀래고 잘못 봤나? 그냥 형체, 뭐 그냥 폴립 같은 거 정도만 있지 어떻게 십 일 사이에 암이 사라져요? 덩어리가, 그것도 구 센티미터짜리. 그래서 그것도 줄여야만이 된다고 해서 수술을 못한다고 해서 방사선과 항암만 한 건데 어떻게 열흘 전까지도 있었던 것이 열흘 후에 사라져버리는 놀라운 간증을 어제 그저께 카톡으로 모든 중보기도 팀이나 많은 모임에다가 날려 보낸 것을 제가 읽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다시 물어봤죠. 사실이냐? 사실이라고. 확실히 없다고. 하나님이 하시면 단 열흘 사이에 암덩어리가 소멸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는 어떻게 겸손히 살아야 돼요. 또 나쁜 소식 하나는 있는데 우리 유소미 집사가 우연히 발견을 했는데 종합검진에서 암인데 영 점 구 센티미터, 아, 일 센티미터가 안 되는 거래. 그래서 이거는 방사선도 항암도 없고 그냥 똑 떼어내기만 하면 된대. 그래서 담담하게 교회에 어제 그저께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다 같이 기도했죠. 이제는 암은 팔십 넘으면, 칠십이 넘어도 이제는 세 사람 중에 한 명이 암이기 때문에 누구나 뇌혈관 아니면 심혈관 질환, 또 그 많은 많은 사건 사고로 누구나 다 고난과 고통과 죽음의 길을 맞닥뜨리게 돼요. 그러므로 남의 얘기라고 생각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우리가 듣게 될 때는 겸허한 마음으로 꿇어 엎드려서 기도하고 축복하는 겁니다. 그렇게 십시일반으로 기도하다 보면 나도 어느 날 내가 어렵고 힘들 때 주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평소에 안 하던 기도 한번 이번 기회에 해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러면 하나님이 져주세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응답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오른손이나 왼손 번쩍 들고 내 손 잡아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새 힘을 주세요. 또 우리의 질병을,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해 주세요. 이 교회 위에 함께해 주세요. 우리 다 같이 높여 소리 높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